오, 어.
엄마가 이거 그리는 날 우리 뽀야가 무지개 다리를 건넜거든요.
응.
그리는 날. 근데 그리는 줄 모르고 예술에 이렇게 해놓고 이 사연을 올릴까 말까 계속 고민만 하다가 결국은 못 하고 가는데 다음날 아침에 인스타에 보니까 우리 뽀야더라고요.
어. 아.
식구들한테 물어보고 다 우리 뽀야더라고요. <laughs> 뽀야 슈나우저.
네. 뽀야가 강아지 이름이야? 슈나우저. 그러니까 이걸 내가 그리던 날 슈나우저가 죽었대. 뽀야라는 애기가. 근데 닮았다는 거지.
똑같아요.
뽀야랑 똑같다고.
그냥
그래서 내가 이걸 그렸구나. 이거 짐승의 영이에요, 제가 그린. 그러니까 짐승도 영이 있거든. 죽고 나면 되게 사랑받고 아픈 마음 인정하면 영이 되거든. 그래서 그 영이.
그날 가면서 제가 그날 갑자기 갔거든요. 좀 노안은 있었는데 뭐 아팠는데 그날 병원에 가려고 하다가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집에 데려가서 제가 보냈거든요.
이제 근데 그 아기가 떠날 때가 된 거지, 나이가. 그치?
근데 가면서 막 뭐라고 얘기했는데 뭐라고 제가 막 잘 가라고 막 하니까 막 계속 끄덕끄덕 거리더라고요.
자, 뽀야라고 슈나우저. 응, 엄마로 알고 있구나, 우리 애기를. 그치? 응, 엄마로 알고 있어. 그래서 엄마 걱정하지 마. 나 안 아파. 이렇게. 나 안 아파. 나 이제 편해. 엄마 내가 지켜줄게. 이렇게 얘기해. 엄마 내가 지켜줄게. 괜찮아. 엄마 그동안 고마웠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야기가. 그래서 엄마가 슬픈 거 싫대. 울지 말래. 그러니까 자기 편하대. 그리고 고마웠대. 엄마를 해줘서 좋았다고, 고마웠다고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지켜주고 싶은 뽀야가 됐구나. 그래서 갑자기 짐승의 영을 내가 그날 그린 거야. 그러니까 그 뽀야가 죽으면서 나한테 온 거지. 주인 곁에 계속 있고 싶으면 죽으면서 와요. 그래서 지난번
집에 있는 그림에도 들어간 것 같은데.
집에 있는 그림?
예,
모르겠어. 그거는 가져와봐 한번 그럼 다음에. 그래서 요 그림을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서 우리 아기가 쓰니까 오, 되게 그림이 되게 되게 귀요미가 되면서 그러면서 엄청 지켜주는 마음이 많이 나와요. 그 아기가 마지막에 갈 때 엄마 내가 지켜줄게 그러고 갔거든. 그리고 되게 되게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그래서 이 아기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엄마 내 앞에서는 웃어, 행복하게 나 여기 있어. 웃으라고, 울지 말라고.
그래.
그래서 자기 보면 웃으라고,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지켜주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애기 옆에서 슬픔이 하나도 없잖아. 딱 지켜주는 마음이 나오고. 그림이 와해요. 울어요. 비슷하게 생겼어.
눈매 이런 그런.
눈매가 되게 똑같아. 어쩐지. 오케이. 그림 웁니다. 같이 쳐도 돼요. 네. 아우, 여기 걸렸으니까 아주. 오, 멋지네. 또 다른 멋이 나오네.